일단 스토리 먼저 가보는 게 좋겠죠? 종원의 계곡 출발. 무기장비? 잠깐만. 야, 그래도 1렙 때 먹는 거보단 좋다, 야. 10% 확률로 오토가드. 아, 그거요? 확인해야겠죠. 확인해야 되는데 우선은 저거 한 판 먼저 뛰어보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야 기술이 는다고요? 선 넘네 이놈들. 나중에 복장 더 줄 것 같다 이거는. 귀여운데? 아, 잠깐만. 액션이 그래야 는다고? 아, 그럼 해야겠네. 액션은 못 참지. 어? 아, 여기 있네. 한손 무기 콤보 추가. 요리 습득. 이건 요리니까 일단 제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네. 임파하트 늘어나는 것도 저기 있네. 오케이. 하이랄 검술교실. 건네준 건축자재로 멋진 교실을 지었다. 답례로 검사, 즉 검술교실의 선생님이 훈련을 도와주겠다고 한다. 학생들과 함께 검술 수행을 해볼까? 헤헤이. 잠깐만. 1차지, 2차지, 3차지, 4차지. 5차지가 늘진 않았네. 그래, 그럴 수 있어. 하이랄 공헌도? 하이랄 챌린지를 클리어하면 해당 지방의 공헌도가 상승한다. 오케이. 저거 뭐 다 채우면 되겠지. 5칸. 요거는 뭐야 또. 한손무기 콤보 또 추가? 아, 리잘포스 덜 잡았어. 아, 불을 피워서 첫 요리에 성공했다. 냄비와 불, 그리고 필요한 식재료가 있으면 언제라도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을 것이다. 고기 쌈구이. 아, 참 좋다. 이 야숨 특유의 사운드를 듣는 것 자체가 너무 좋다. 헤브라 지방에서 만난 시커족 행상인은 사정이 있어 오랫동안 고향인 카카리코 마을에 돌아가지 못했다고 슬퍼했다. 그를 위로하기 위해 고향의 명물을 전달하자. 고향의 명물을 줬어.
成長しましたよ。
고향의 명물을 받아든 행상인은 그리운 고요 반딧불이의 빛에 기운을 얻어 행상을 계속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한다. 고향에 돌아갈 때까지 힘냈으면 좋겠다. 임파트가 하나 늘었어요. Good. 이러면 나중에 신전도 나올라나? 신전 나오는 게 재밌잖아. 헤헤이, 리잘포스 꼬리가 딸려? 하하, 참네. 전투 뛰어. 왕립 고대연구소. 요리할 수 있대요 이제.
고기 쌈구이. 고기의 맛이 날아가지 않도록 향기 좋은 들풀로 감싸 구워낸 찜구이.
美 味しそうですね。
데미지 5% up.
美味しいです。
준맛이겠는데? 아, 배고프다. 급 배고프다. 일단 출발 출발 출발.
謎のガーディ アンに興味 を持った ゼルイン パ、そして護衛役としてリンクを連れ、プルアたちの待つ古代 研究所 へと向かう。
수수께끼의 가디언에 흥미를 가진 젤다는 이거 읽어주지? 내가 읽을 필요 없지? 그쵸. 저 근데 그건 봤어요. 아니 게임 발매 전에 데모에서 이미 고인물이 생겨버렸더라고. 그 어디였지? 게임스팟인가 어디서 그걸 올렸어요. 그 어마어마한 액션 영상을. 근데 딱 봐도 이거는 그냥 무쌍이라는 액션 게임이라서 할 수 있었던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개쩔어서 할 수 있는 거야. 아 근데 저는 유튜브로 그런 걸 찾아보진 않거든요. 그냥 루리웹에 올라와 있길래 하나 봤지. 와 씨. 근데 젤다 야숨할 때도 가끔 막 누가 이렇게 던져주는 거 보면은 정신 나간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썩은 물 플레이. 야, 그거 보는 느낌이었어. 나는 그런 게 안 되더라고 절대. 저는 무쌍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아, 젤다가 별로예요? 그럴 수 있어. 아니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 거니까 저는 좋아요.
こ の子 はな ぜ私を慕ってくれるのでしょう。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 거니까 그걸 서로 강요하면 안 되는 거고. 왜 누구는 란마에서 누구는 샴푸 좋아하고 누구는 여자 란마 좋아하고 그런 거잖아요.
あな たは何者な の？
그럴 수 있어. 아, 가디언 키워. 한 마리 키우고 싶다.
研究所でロベリーたちに解析してもらわないことには始まりませんね。そうですね、姫様。
로벨이 젊었을 때 모습은 어떨까? 어? 뭐야? 잠깐만! 야, 왜 벌써 가디언이 왜 벌써 해킹당한 건데? 방패로 쳐내! 패링! 오케이, good. 이거지. 그거 패링해서 가디언 맞추면 즉사인데?
ガーデ ィアンがな
아쉽네.
ぜ
어, 이걸 튀어? 나무 방패로 튕겨낸 거죠, 지금? 그거 패링 실패했으면 즉사인데? <laughs> 아, 즉사는 아니지.
こんな時に。
그냥 직격탄데? 쩌네? 역시 용사는 달라. 마스터 소드 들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 아, 아직 용사 아니에요? 아쉬운데? 어, 아, 이걸 못 피해? 어? 아! 개모대.
이걸 여러 번의 시도 끝에 드디어 성공하네. 환장한다 진짜. 야, 또 어딨어? 아까 뭐 하나 더 있더만. 아, 그냥 젤다 저기 하는 거야? 근데 나 이것도 너무 불편한데, 야, 왜 적들 피가 안 뜨냐? 아, 적들 피 안 뜨는 건 못 참지 내가. 게임의 분위기를 해치니까? 난 그런 거 몰라. 오, 저놈 봐라. 아, 얘네 그 계속 순간이동 타는 걔네구나. 아, 극혐. 컷. 순간이동 맵 컷. 야, 꼬리 좀 줘봐. 나 재료가 없다. 나중에 늘지 않을까요? 루피 기어 늘었던 것처럼. 일단 초반부니까. 아, 그치. 이 보라색 상자 있어줘야지. 다 썰면 열 수 있고. 에이, 카카리코도 안 돼? 아! <laughs> 씨, 이걸 못 봤네? 아, 이걸 못 봤어. 어? 야, 이거는 어떻게. 이거 자석 있어야 되잖아. 나 자석 있나? 그쵸? 한참 고민하다가 이거 아무리 봐도 자석 아, 자석 있네. 헤헤, 이걸 몰랐음. 아니, 됐다. 그렇게 정교하진 않구만. 야, 열어줘. 열게 해줘. 고대의 거대한 코어래. 개꿀.
저거 가디언 잡아야 나왔던 것 같은데. 함 썰어. 함 썰고 시작해. 얘 약간 카오링 필살기 같은데? 빛이여! 하는 것 같은데? 개꿀. 썰어, 썰어, 썰어. 아, 좋다. 상자 까고 가자. 오케이. 은밀 우렁이 10개나 줬어. 보코블린 이빨. 아, 그래요? 그럼 일단 탑 위도 한번 뒤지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숲을 뒤도 한번 뒤져보고. 와우! 가디언이다. 야, 이거 눈을 못 맞추겠는데, 내가? 일단 가드는 했어. 싫어! 어떻게 가디언과의 전투를 피하죠? 야, 내가 소시적에 말이야, 인마. 야, 어디가, 인마! 홍보를 잘못 넣었어. 피했어. 빠져. 예. 패링을 아까 시도해봤는데 안 돼가지고 제가. 아! 한 번 더. 패링이 되긴 됐는데 쟤한테 반사가 안 된다? 예, 그러니까 방패로 방금 막았었어요. 두 번째 탄은. 아, Y? 어? 어, 그냥 나가는 거 아니었어? 어, 그랬나? 패링할 때? 야, 다시 쏴봐. 야, 어디가, 인마! 기현아, 어디가? 어, 얘 돈다. 자, 나 준비됐어. 아, Y 못 누름. 한 번 더, 한 번 더, one more.
아! 아니! 쐈잖아! 아. 야, 원몰. 내가 오늘 성공하고 만다. 아니, 막은 상태로 Y 했는데? 아! 다시 원몰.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laughs> 찐막, 찐막. 됐다! 아, 딱 빡세네. 아, 지금 준비됐다고요. 야, 한 번 더. 에이, 여기 뒤에. 에이, 어디가? 헤이, 청년, 어디가? 야, 인파 죽겠는데? 그니까. 다시. 됐어. 아, 너무 늦어버렸나봐. 오잉? 야! 내가 거의 다 썰었는데! 내가 거의 다 죽였는데, 분명. 아니야? 아닌 거야? 야, 쏴. 야, 미니 가디언이 답답했던 거지. 내가 <laughs> 답답해서 내가 뛴다, 이런 느낌. 싫은데? 거의 다 잡았는데? 이거 진삼3에서 여프 잡던 그 느낌인데? 돈다. 호로간 메뚜기 잡기! 버텨봐, 얘들아. 여기 미래 용사 진이 지금 열심히 싸고 있잖아. 한 번 더! 패링! 오케이, 감 잡았어, 완전. 필살기 한 방. 아, 오케이.
나이스! 콤보 실수. 오케이, 좋아. 거의 다 잡았어. 개짓거리 하는 거 눈치챘는데. 너 다음에 레이저 한 번 더 쓰면 죽는다. 가디언과의 진검승부는 못 참지. 아닌가? 못 잡을라나? 한 번 더 가야 되나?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걸로 끝내자. 코레데 5알이다. 5알이 땄! 아! Motherfuck. <laughs> 잘하다가 마지막에 못함. 오케이! 뭐야? 아, 얘 잡는 게 목표예요? 아, 그런 거 승리 조건 얘기 안 해줬잖아. 템 다 날렸네. 홀리 쉣. 아, 진짜 얘 잡는 게 목표야? 아, 근데 진짜 장난이 끝나버렸어. 진짜 아소비아 5알이가 돼버렸어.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템을 진짜 하나도 못 먹었는데 나? 시간 날렸는데? <laughs> 진짜 제대로 시간 날렸는데? 템도 못 먹고 진짜 킬도 못 올리고 아무것도 못했는데 이벤트도 하나도 못 보고? 어떡하지? <laughs> 다시 깨야겠죠?
これ には古代エネルギーと未知の技術が使われている。
어쩔 수 없지.
つまりこれはミーの知らない全く新しい刀を。
이 아저씨는 젊었을 때부터 이랬구나.
ーディアンである。
적응 안 돼. 이상한데?
シーカーストーンを含めた古代遺物の力 を増 幅さ せる機能は、そ の技術の一端に過ぎません。
뭐야, 저 손동작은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뭐야, 왜 저래? 마이클 잭슨이야? 형, 왜 그래? 아니, 할아버지!
なるほど。だから私たちまでシーカーストーンの機能を。
その上、この中にはウィーラが想像もしないインフォメーション、情報が眠っていたのです。
영어 섞어 쓰는 건 똑같네요? 예. 아, 그래요? 그런 인포메이션이 들어있어.
はーい、チェッキー。
응? 얘는 또 왜? 아, 진짜요? <gasps> 왜 그럴까?
このガーディアンに記録されていた写しを いくつか取り出してみたよ。
한글로 안 써놔서 그런가? 젤다로 해볼까? 근데 젤다 대재앙이 아직 없어요.
うん。まず間違いなく 厄災復活直後のハイラル像と言っていいね。
무쌍으로 해볼까? 무쌍하면은 가치커라는 거밖에 없어.
内部から情報を取 り出したはいいものの、その大部分が破損しており。
답이 없어요. 말 같잖은 소리 하고 계세요, 아저씨.
ですが、今後解析を進めれ ば、また何かわかるかもしれません。
한국인이 아닌 건 아저씨겠죠. 저는 한국인입니다.
これが厄災が復活した後のハイラルの姿。
아니, 어디 일본 사시는 분이? 아, 그건 그러네.
こうなってしまったらもうハイラルを救うことなど。
これまで考えてきた対策のみ では足り ないのでしょう。
그렇구나. 근데 쩔 수 없죠 뭐. 어차피 제 방송 사람 많으면 오히려 낯설어요.
もしも厄災を封じることができなければ。
나는 한 2명 보는 게 제일 <laughs> 익숙한 것 같아.
いえ、絶対に防がなければ。
아, 근데 우리 젤다 누나가 참 그렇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厄災ガノンを封印する大麻の剣とハイラルの姫が宿すという封 印の力、そして各地で 掘り出された四神 獣の力が不可欠だった。
아니라니까. 진짜 한국인이라니까. 아이, 그럴 리가요. 오늘은 신작 발매 기념으로 이제 2배로 늘어난 거지 그냥.
だが大麻の剣の眠 るコログの 森は魔物の 手に落ち、ハイ ラルの姫であるゼルダの力も未だ目覚める兆しがない。
코로그의 숲은 몬스터들의 수중에 있고 하이랄의 공주인 젤다의 힘도 아직 눈뜰 기미가 없다.
元凶を憂えたハイラル王は急ぎ四神獣の繰り手を揃える べくゼル ダを使 者とし、先の活躍で彼女の騎士に抜擢したリンクと共に、各部族から選び出した4人の候補者のもとへ向かわせるのだった。
아, 이제 예비군 소집하는 거야? We are Division 하면서 이렇게 딱 불러 모으는 거야?
得体の知れぬ異物を連れ歩くつもりか。
야숨무쌍. 아, 진짜요?
はい。ブルアやロベリーとも話して、その方が良いと。
今一度言うておく。
내일이면 근데 엄청 늘어나. 그 게임 태그 말씀하신 거죠?
夢夢、己が使命を忘れるでな。
그럼 차라리 젤다 야숨으로 해놓을까?
よい。
제가 지금 해놓은 그 카테고리가 태그가 뭐랄까?
自分の役割は分かっています。
그 야숨무쌍을 영어로 검색해보니까 저게 원제더라고요.
必ず果たします。
그래서 저걸로 해놨지. 이름 아까 뭘로 돼 있었니? 하이랄 뭐식이었나? 하이랄 Warriors Age of NPC가 많더라. 예. 그냥 일단 야숨으로 해놓지 뭐 그럼. 트위치가 아직 안 만들어놨나봐 한국어 태그 쪽으론. 외국 녀석들이라 어쩔 수 없나? 어? 그쵸. 다이스틴인가 데스티니 워리어즈인가 뭐 그렇게 돼 있어요. 무쌍이. 젤다 들어왔다. 선조 대대로 성스러운 여신의 피를 잇는 하이랄 왕국의 공주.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 고대 유적을 조사하고 있다. 어머니를 잃고 나서는 봉인의 힘에 눈뜨기 위하여 가혹한 수행의 나날을 보내고 있다. 그치, 이거 그래서 회상신에 있었잖아. 회상신에 얘 막 계속 혼자 수련하는 거 나왔었지. 사신수 지역 다 나오네? 다이너스티요? 아무렴 어떻습니까? 이해했으면 됐잖아. 배틀 챌린지. 데스티니나 다이너스티나 이해했으면 됐지. 되게 깐깐하시네. 어? 던지고 터지고 뭐가 되게 많이 나왔어. 야, 뭐야 이거. 너 뭐야? <laughs> 케이드 죽었어요. 없어 이제. 되살려내면 그게 오히려 웃기지 않겠어? 시카스톤 콤보? 잠깐만. 자, 시카스톤 콤보보다 더 중요한 이런 젠장! 아, 그게 트위치가 그렇게 연동을 해놓은 거예요. 젤다를 쳤을 때 태그에 젤다 야숨이랑 지금 태그 보면요. 젤다 한번 볼까 또? 시간의 오카리나랑 링크 비트윈 월드? 두세 개 링크? 뭐 그런 게 있어? 아무튼. 야, 그러면은 꿈꾸는 섬은 왜 없냐? 어웨이크닝 머시기? 당나귀의 케이드가 왜 없냐고? 케이드 백업본이 없냐고? 백업본까지 박살났잖아, 이 양반아. 스토리 기억 안 나시나? 하일리아 대장장이 길드 이용 가능. 근육이 무기를 만든다. 하이랄의 대장장이들은 좋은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근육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밤낮으로 열심히 단련하고 있다고 한다. 헬창이네요? 이거 하면 이제 강화 합성이 되는 거지?
おう。
갑자기 뼈 때리시네요? 야, 담배 어딨냐? <laughs> 아우, 데미지가 갑자기, 잠깐만. 괜찮아요. 3시간밖에 안 날라가서 복구하고 있어요. 혼자. 녹화 안하고 복구하고 있어요, 이제. 1시간 정도 복구했어. 농번기 다시 왔어요. 사쿠라로 갈까? 아, 사쿠나? 자, 아름다운 근육을 손에 넣은 장인들은 전사들이 사용할, 아, 그게 왜, 내가 어제 자동저장, 아씨. 부럽네요. 근데, 아니, 이게, 뭐랄까, 사쿠나 그거, 세이브가 솔직히 3시간 별거 아니긴 한데, 어제 했던 게 전부 다 날라갔다는 게 좀 많이 짜증났어요. 그래서 다른 게임 같았으면 제가 접었을 건데, 근데 오늘 아침 되니까 또 하고 싶더라고. 또 생각났어. 그래서 출근하는 길에 또 깔짝깔짝 했지. 퇴근길에도 깔짝깔짝하고. 아, 재밌긴 재밌어. <laughs> 아, 그거 재밌긴 진짜 재밌어. 암튼간에, 자, <laughs> 전사들이 사용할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하일리아 대장장이 길드를 결성했다고 한다. 그니까요. 아, 그 몇 시간 안 되더라도, 아, 좀 짜증이 나긴 나니까. 그쵸, 아저씨는 로그 세이브 데이터를 날리셨으니까 저도 그 맘 알 것 같아요. 로그 날리면 얼마나 게임을 하기가 싫어질까. 베이스가 되는 무기에 다른 무기를 합성하여 무기의 레벨과 공격력을 높인다. 각인 하나를 이어받을 수 있다. 레벨에 따라 각인의 수가 늘어난다. 아, 로그가 아니라 3였어요? 별거 아니네. 이거 잠깐만, 칸이 없어서 각인을 이어받지를 못하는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쪼렙 때 여기다 돈 쓰는 거 되게 돈 낭비 같거든 나는? 그래도 할까? 어? 아이, 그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죠. 요렇게
うん？
한번 강화나 해보는 거지. 이거 20레벨 찍으면 막 좋은 걸로 바뀌지 않을까? 그것도 참 게임하기 싫어지죠.
うん？
인벤 좀 비우고 또 가보자.